자, 삼백십 번. 자, I wish를 배워놓고 as if를 배우는 거야, as if. 어. 알겠죠? as if를 보는 거야. as if도 마찬가지지. 뒤에가 과거가 나올 수 있고 뭐가 나올 수 있다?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올 수 있다는 문장이지. 이해돼요? 가정법 과거 나오면 무슨 사실에 반대? 현재 사실에 반대. 아, 짜증난다 이거지. 자, 그가 나를 어떻게 마치 애처럼 다루고 있다 이거지. 언제? 지금. 알겠죠? 근데 he treated me as if I had been a child. 나를 어떻게 애기였던 것처럼 다루었다 이거죠. 음. 근데 생각해봐. 밑에 문장은 과거 완료가 맞는데 여기는 이제 문장상은 문맥상은 맞는데 해석상 틀려요. 그가 나를 이렇게 취급했으면 마치 내가 어린애였던 것처럼, 과거의 어린애였던, 과거는 다 어린애죠. 그럼 과거의 어린애가 아니었어야 되지. 과거의 어린애였던 것처럼 취급했습니다. 아니잖아요. 문장이 말이 안 맞습니다. 자, 이런 문장은 안 나와요. 자, 자, it seems for a moment. 자, 그 순간에 그렇게 보였어요. 마치 all of the Paris, 모든 파리 도시가, 파리가 어떻게? 음, stopped the radical style of these artists. 이런 예술가의 급진적인 스타일을 자, 비평하는, 하기 위해서 멈췄던 것처럼 도시 자체가 이 예술가들을 비평하기 위해서 멈춘 것처럼 보였다 이거지. 자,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이제 그 염세주의 철학자들, 자, 이때 이 지문을 잘 모르겠네 내가. 어, 여기서 딴 건데요. 화가들이 뭐 이제 피카소가 나왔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누구 화가인지를 모르겠어. 어, 그러면 화가는 시대상을 반영하지. 그러니 안 그러니? 시대상을 반영하죠. 그래서 그런 뭔가 이제 그 급진적인 스타일의 이제 화가풍이 탁 나타났죠. 그러니까 어, 미술계에서 막 들썩들썩 들썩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좋아합니까? 좋아하지 않습니까? 좋아하지 않지. 알겠죠? 피카소가 그래서 유명한 거죠. 왜? 새로운 걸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유명한 거 아니에요? 음. 나중에 이제 피카소 그림이 왜 그렇게 돈이 버는지는 영상을 틀어놓고 할까요? <laughs> 영상을 끄고 할까요? 영상을 끄고 할게요. 알겠죠? 그 왜 피카소의 그림이 막 삼백억, 사백억 되는지는 조금 이따 내가 설명하고요. 아, 하여튼 여튼 뭐야, 급진적 스타일이죠. 급진적 스타일이 나오니까 막 비평, 아, 이 자식들 별론데 왜 이렇게 그리냐, 그죠? 그러니까 하도 그 당시에 해놓으니까 그 사, 이 파리 도시 전체가 도대체 어떻게 그, 어, 그런 스타일의 사람들을 비평하는 것만 집중했던 것 같다, 이 말이겠죠. 그러니까 현재야, 과거야? 과거죠. 음, 과거 사실에 반대죠. 음, 그리고 이 문장은 맞지도 않아. Stopping이 나왔어. 주어는 all of Paris인데 뒤가 동사가 나와 있는데 동사가 있어 없어? 없지. 알겠죠? 이런 문장은 그냥 찍어가야겠죠. 여기가 stop이 나와야 되겠죠. Stop to criticize. 알겠습니까? 음. 자, 봅시다.
It seems. 그것은 이렇게 보입니다. 자, 뭐라? 잠시 동안 이렇게 보였어요. As though는 무슨 뜻이다? As if하고 같은 뜻이 알겠어요? 마치 뭐뭐 했던 것처럼. All of Paris, 모든 파리 도시들이, 파리가 자, 멈췄다. Stop 다음에 to가 나오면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죠? 부사지? 비평하기 위해서 멈춘 것처럼. 비평하기 위해서 멈춘 것처럼. 자, 어, 비평하기 위해 멈췄다. 이게 다시 criticize는 뭐야? 타동사지요? 그래서 뒤에 the radical style of these artists를 끌고 온 거지. 이게 목적어지. 그래서 이러한 예술가의 급진적인 스타일을 비평하기 위해서 멈췄던 것 같다 이거지. 됐어요? 음, 오케이. 정리.